안녕하세요. 고창석 목사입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시작하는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민수기 5장 말씀입니다. 민수기 5장 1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 보겠습니다. 다 성경 찾으시고요. 제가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 5장 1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모든 나병 환자와 유출증이 있는 자와 주검으로 부정하게 된 자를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되 남녀를 막론하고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어 그들이 진영을 더럽히게 하지 말라. 내가 그 진영 가운데 거하느니라 하시매 이스라엘 자손이 그같이 행하여 그들을 진영 밖으로 내보내었으니 곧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행하였더라. 아멘. 지금까지 민수기 말씀을 잠깐 돌아보면요. 민수기 1장에서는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사람을 계수하였습니다. 그리고 민수기 2장에서는 진영을 중심으로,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막을 중심으로 진영을 편성하였습니다. 그리고 3장과 4장에서는 레위 사람들의 자격, 직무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면 우리 입장에서는 이제 행진할 준비가 다 된 것처럼 보이지만 아직 하나님의 관점에서 볼 때는요, 준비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5장과 6장에 더불어서 하나님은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준비하시는데 오늘 말씀은 그 준비를 한 첫 번째 말씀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중요한 말씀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중요한 말씀이 우리에게는요, 참으로 곤란하고 부담이 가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2절에 있는 모든 나병 환자와 유출증이 있는 자와 주검으로 부정하게 된 자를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되 라는 말씀 때문입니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라는 말을요, 지금 이 시대에 적용해보면 교회에서 내쫓으라, 여러분 이런 말씀과 똑같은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부담스럽지 않겠습니까? 지금 교회에서 아픈 사람이라고 해서 내보내지 않습니다. 심지어는요, 그 사람의 행실이 올바르지 못한데 그런 사람도 쫓아내지 않습니다. 오히려 가능하면 총동원 전도주일 같은 거를 하면서 한 명이라도 더 불러오려고 하는 것이 지금 교회의 모습입니다. 물론 내쫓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은 어떤 경우냐면 성경과는 완전히 다른 이단 사상을 전파하면서요, 교회를 혼란시키거나 분란시키던 바로 그런 것들은요, 반드시 내쫓아야 하는 것이 맞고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 사람들에서 교회에서 내보내라, 이것은 정말로 힘든 일이 아닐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말씀을 과연 어떻게 해석해야 하는 것일까요? 여러분, 오늘 말씀은 <coughs> 병자를, 죄인을 내쫓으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을 잘못 이해하면요, 더러운 죄인을 쫓아내라는 말씀으로 들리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교회가 거룩하기 때문에 교회에 죄인이 있어서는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말하는 분도 계시기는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교회가 거룩한 이유는요, 하나님이 거룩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사도신경에서 거룩한 공회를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는데 이 뜻은 하나님께서 거룩하시기 때문에 교회가 거룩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교회는요, 의인이든 죄인이든 다 올 수 있습니다. 거룩한 사람이 거룩한 사람만 모였기에 거룩한 곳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거룩하시기에 그 교회는 거룩한 곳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쫓아내야 할 대상을 나병 환자, 유출증이 있는 자, 주검을 만진 자로 한정하고 있습니다. 나병은 히브리어로 차라트라고 하는데요. 지금 나병은 의학기술로 얼마든지 전염을 막을 수 있지만 과거에는 그렇지 못했습니다.
유출증이 있는 환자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생리를 하거나 출산 후에 피를 흘리는 경우를 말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레위기 15장에서도요, 이런 사람을 진 밖으로 내쫓으라 그런 말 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유출병은 전염성이 강한 악성 성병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둘 다 전염성이 강한 전염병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주검을 만진 자를 진 밖으로 내보내라는 이유는요, 그 당시 죽음을 하나님의 저주로 보았고요. 그리고 위생적으로 시체는 시간이 지날수록 부패되기 때문에 이 시체를 만진 자 역시 오염되기 쉬웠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자를 다 진 밖으로 내보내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진 밖으로 쫓겨난 사람들은요, 살아있지만 죽은 존재나 마찬가지였습니다. 즉 그들은 생명과 상관없는 죽음 안에 있는 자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진에 함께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생명과 상관없는 자가 함께 할 수 없는 것이 거룩한 하나님의 진, 즉 이스라엘입니다. 3절에 보면 남녀를 막론하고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어 그들이 진영을 더럽히게 하지 말라. 내가 그 진영 가운데 거하느니라 하십니다. 이처럼 부정한 자를 진 밖으로 내보내야 하는 이유는요, 한 사람이라도 부정한 사람이 진영 안에 있으면 그 진영은요, 부정해지게 되고요. 그리고 결국 이는 이스라엘이 거하는 진영에 임재해 계신 하나님의 거룩을 훼손하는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진 중심에는요, 하나님이 계십니다. 거룩한 하나님이 부정한 것에 의해 오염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그런 말씀이라고 생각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그만큼 진의 거룩을 유지하라는 경고의 말씀입니다. 즉 이것은 무엇이냐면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를 건너는 것은요, 군사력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 바로 그것에 달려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은요, 깨끗한 것은 무엇이고 더러운 것은 무엇이냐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더럽지 않고 깨끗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진 밖으로 쫓겨나가야 할 나병 환자, 유출병자, 죽음으로 부정케 된 자가 누구입니까? 성경은요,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3장 12절에 보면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예수도 자기 피로써 백성을 거룩하게 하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 대신에 성문 밖으로 쫓겨남을 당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의 피로서 깨끗함을 입고 지금 이렇게 하나님의 진 안에 거하는 거룩한 존재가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이 진을 더럽히는 것이 과연 무엇일까요? 그것은요, 우리를 깨끗하게 하신 예수님을 무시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예수님을 무시하는 행위가 어떤 것입니까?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내 힘을 의지하고요, 내 능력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의지해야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과 하나님의 거룩, 하나님의 은혜, 여러분 이것을 의지해야 하는데 그것은 다 놓아두고 내 힘과 내 능력과 내 돈을 의지하는 것, 바로 이것이 예수님을 무시하는 행위이고 이것이 바로 이 시대의 부정한 자이고 바로 이 시대의 진 밖으로 내보내야 할 무리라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우리가 다른 사람을 바라보면서 저 사람이 쫓겨남을 당해야 할 모습 아닌가, 여러분 이렇게 살펴서는 안 됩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거룩한 교회에서 쫓겨나야 할 모습으로 살고 있지 않은가를 살펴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바라보고 관심 두어야 할 것은요, 하나님의 은혜이고 생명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는 것이 정말로 힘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당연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도움을 구해야 합니다. 은혜를 무시하는 옛사람의 모습은 쫓겨나가고 우리를 깨끗게 하신 은혜만을 바라보는 자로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은 그런 신자를 외면하지 않으시고요, 성령을 통해서 일하시며 힘을 얻도록 도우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부족함을 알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를 위해 기도하실 때 은혜를 아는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무시하는 자가 아니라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에 의해서 살아가는 신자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시고 역사하신 하나님, 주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다른 것 바라보지 않고요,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면서 그 힘과 능력을 의지하는 우리 모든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여러분 오늘은 기도하실 때요, 저를 먼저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오늘 제가 항암 2차 받으러 갑니다. 잘 받을 수 있도록 아무런 부작용 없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요. 또 이 세상에 있는 코로나 사태 빨리 종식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 각자 문제를 놓고 간절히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